기상청 날씨 예보입니다. 현재 우리는 밤사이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. 위성 영상을 보시면 우리나라 주변으로 구름들이 분포하고 있습니다. 서해상에 위치한 구름대는 해기차에 의해 만들어진 구름으로서 주로 2km 이하의 낮은 구름대입니다. 이 구름들은 하층 흐름을 따라 남남서진하면서 우리나라 내륙으로는 들어오지 않겠습니다. 맑은 날씨 오늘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하지만 중국 산둥반도 서쪽을 보시면 중상층 구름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 구름대가 이동해 오면서 오늘 낮부터 남부지방은 높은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. 한편 동해상에도 해기차에 의해 만들어진 구름들이 폭넓게 분포하고 있는데요. 이 구름대의 일부는 북동풍과 북서풍이 만나는, 즉 기류가 수렴하는 라인을 따라 남북으로 길게 눈구름대가 발달하고 있습니다. 이 구름대의 영향으로 울릉도에는 현재 눈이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고 있고요. 오늘 오전까지 울릉도에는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이 구름대가 오늘 일부 해안 쪽으로 가까이 붙으면서 동해안에는 눈이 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좀 더 다른 자료를 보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오후 3시 예상되는 지상 일기도입니다. 밤사이 우리나라 북쪽에 위치했던 고기압은 축이 두 개로 분리가 되면서 서해상과 동해상으로 고기압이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. 동해상에 위치한 이 고기압에 의해 북동풍이 유입이 되면서 아까 보셨던 구름대를 좀 더 해안 가까이 붙이게 됩니다. 구름대가 가장 근접할 시기는 오늘 12시에서 18시 사이가 되겠고요. 주로 강원 동해안과 경북 동해안이 되겠습니다. 고기압이 남동쪽으로 좀 더 이동해 나가기 때문에 북동풍이 약화되면서 강수 지속시간도 짧겠고요. 예상되는 강수량은 5mm 미만, 예상되는 적설은 1cm 내가 되겠습니다.
아직까지 찬 공기가 지배적인 가운데 밤사이 맑은 날씨 속에 바람도 약해 복사 냉각 효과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서울 현재 영하 11도 기록하고 있고요. 철원 부근에는 영하 20도 이하로 나타난 곳도 있습니다. 어제 이 시각과 비교해서 대부분 지역이 5도 이상 크게 떨어진 곳이 많습니다. 외출하실 때 옷을 따뜻하게 챙겨 입으셔야겠습니다. 이번 추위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다가 내일 낮부터는 서풍이 유입되면서 기온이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. 이상 기상청 날씨 예보였습니다.